자, 사례연구 두 번째가 이게 바로 그 메인 사례인데요. 이겁니다. 검사 결과 통보 의무와 관련된 건데요. 어쨌든 준공이나 기성부분 통지 받은 날로부터 십 일 내에 검사 결과를 서면으로 통지해야 되는데, 그렇죠. 아까 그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그 남은 하도 공사대금보다 어떻다? 손해나 지체상금이 훨씬 더 커가지고 그런 상태였는데 이게 십 일 내에 서면으로 통지하게 돼 있었잖아요. 근데 그걸 못했어요. 막 그 격분해가지고 소송 건나 막 이래가지고 뭐 준비하느라고 넘었는데, 이 원청에서 주장이 사실이다라고 했을 때 과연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정위는 처분을 내렸어요. 그랬을 때 그, 아, 나 억울하다. 이거를 소송을 걸었거든요. 과연 승소할 수 있었겠느냐가 바로 이 사안의 흥미로운 점입니다. 자, 앞에 강의를 그 들으셨으면 느낌이 오겠죠. 어떻다? 예. 십 일 안에 검사 결과를 서면으로 통지 않았다면, 그죠? 정당한 사유에 관해서 주장 입증이 없는 한 지급 의무가, 공사대금 지급 의무가 발생한다 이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랬죠. 이, 아니다. 카, 크랙도 많고 막 지체상금도 많고 여러 가지 있고 그러니까 정당한 사유가 있다. 이렇게 주장했거든요. 과연 그 정당한 사유가 그거냐. 아까 제가 저기 힌트를 살짝 드렸는데 이겁니다. 이게 원청이 지급기를 경과해가지고 하도급 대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그거는 공정위에 대해서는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하도급 대금의 지급을 거절하거나 그 지급을 미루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법 위반이 있냐 없냐를 판단하면 바로 그 되는 거지, 지급을 거절하는 거에 대해서 아니면 미룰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거에 대해서까지 판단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예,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 저기 아까 앞에서 본 것대로 대금 채무의 발생 자체가 뭐 상계 등 변제 등 그것, 그것 때문에 아예 없었다, 없어졌다 이러면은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으면 법 위반 사실 여부만 판단해서 하면 된다는 게 이 대법원의 확립된 태도가 되겠습니다. 자, 공사대금 지급기일의 결국에는 그 정당한 사유가 있냐 없냐 이런 문제인데요. 어쨌든 여기, 여기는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봤어요. 누가? 고등법원이. 그래서 부실공사 등을 해서 손해를 입었기 때문에 이건 정당한 사유 아니냐. 대법원에서 뭐라 그랬다? 아, 웃기지 마라. 파기. 예, 싹 파기를 했죠. 예. 그래서 근데 왜 파기했냐? 아까 앞에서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렸죠. 예, 다시 한번 결론을 보겠습니다. 그 원심인 서울고등법원을 파기하고 깨면서 어떻게 했냐면요. 예, 대법원이 지급기일을 대금 지급기일을 경과하면 바로 그 자체가 하도급법 위반행위다. 그렇기 때문에 원사업자가 하도급 대금의 지급을 거절하거나 그걸 지급을 미룰 만한 상당한 이유가 없는지 여부에 대해서 어떻다? 판단할 필요 없다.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 이거예요. 하도급 대금 지급과 관련된 십삼 조 일 항에서 건설하도의 경우에는 어떻게 육십 일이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육십 일을 넘겼더라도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해서 대금 지급을 거절하거나 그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무조건 육, 대금 지급 의무와 관련된 육십 일 이내에 지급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하도급법 구조가 십 일을 넘겨서 통지를 하였더라도 정당한 사유라는 거는 통지를 지연한 거에 대한 정당한 사유예요. 이거는 천재지변 등 통지가 불가능했던 사유이기 때문에 그 지연된 통지라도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인정하겠다 이런 의미지. 이거는 그 통지의 기관과 하도급 대금 지급 기간이 전혀 다른 문제다. 이런 사실을 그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좀 확실하게 머리가 정리가 되셨죠?